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내집내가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직영으로 집을 지으면 얼마나 절약될 수 있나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영으로 집을 지으면 많은 장점들이 있다고 했죠. 그 중에서 가장 큰 장점은 비용을 많이 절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다는 것은 큰 돈을 들여서 평생에 한번 지는 집이기 때문에 조금만 절약을 하더라도 몇 천, 많게는 몇 억을 절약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아마 이, 이 부분일 것입니다. 얼마나 절약할 수 있냐고요. 골조마다 평수마다 다릅니다. 그렇지만은 대략적으로 적게는 사천에서 일억, 많게는 이억에서 삼억 정도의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직영으로 지으면서 하다 보면은 건축주가 약간 결정을 잘못했다거나 판단 실수로 인해서 어, 추가 비용이 들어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추가 비용은 저희가 해보면은 많아야 몇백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이 많이 절약되는, 몇 억씩 절약되는 그 건축 비용에서 이 추가 비용을 지불을 하고 시행착오를 겪어서 돈으로 커버를 한 상태에서 집을 짓는다고 하게 되면은 문제없는 집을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인테리어에서 멍충 비용이라는 게 있는데, 주인이 잘못 판단을 해서 추가로 돈이, 돈이 들어가는 비용을 멍충 비용이라고 하는데, 건축에서도 멍충 비용이 있습니다. 근데 그 멍충 비용은 절약되는 건축 비용에 비해서 워낙 작은 금액이기 때문에 무시를 하시고 다시 돈을 조금 더 들여서 시공을 하신다고 그러면은 하자 없는 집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건축주가 직영을 하면은 절약되는 금액은 아까 말씀드렸던 사, 오천에서 이, 삼억까지 절약할 수 있다고 했는데, 저희가 평균적으로 보게 되면은 시공사 금액보다 대략적으로 약 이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절약할 수 있는 것으로 저희가 판단을 합니다. 평생에 한번 지을까 말 정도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집짓기에 시공사가 싼 자재를 쓰고 복잡한 공정은 빼고 빨리빨리 짓기만 한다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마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자재를 써가면서 꼼꼼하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 시공을 한다면은 시공사의 마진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이 금액이 시공사의 그 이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하나하나 따져보십시오. 시공사의 세부 비용, 인건비, 현장 소장, 뭐 사무실 직원들, 그 다음에 임대료, 세금, 마진 등 항목을 다 따져보게 되면은 그렇게 높은 금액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시공 기간이 길어질 수 있을 경우에는 더 그렇죠. 단 시공을 잘 했을 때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던 삼십오 퍼센트의 마진을 남기기 위해서 빨리빨리 하고 대충대충 하고 한다고 그러게 되면은 이 시공사의 이윤은 상당히 많아집니다. 건축비가 이렇게 많이 절약되지만 누구나 직영으로 지을 수, 직영으로 집을 지을 수 있는 것은 아니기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특히 공부를 많이 해서 하자 없이 꿈꾸는 집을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직영으로 건축했을 때 시공사를 통해 일괄 도급으로 건축했을 때보다 절약되는 금액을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기준은 이천이십삼 년도 건축비 기준이고요. 중상급 주택입니다. 상당히 좋은 주택이고, 어, 자재가 좋, 좋다는 얘기입니다. 중상급 건축자재를 사용을 하고 중상급 인테리어, 이중창호, 외벽은 벽돌, 지붕은 기와 혹은 징크. 이 기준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삼십 평 단층으로 지을 경우에 대략적으로 팔천에서 구천만 원이 돈이 절약이 됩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사십 평, 뭐 이 층, 이 층은 일 층보다, 어, 조금 더 돈이 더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렇게 지었을 경우에는 직영으로 지으면은 일억에서 일억 삼천만 원 정도가 절약이 됩니다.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 오십 평 이 층을 지을 경우에, 직영으로 지을 경우에 일억 삼천에서 일억 팔천만 원 정도의 돈이 절약이 됩니다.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 육십 평 이 층 건물을 지을 경우에, 직영으로 지을 경우에 일억 육천에서 이억 이천만 원 정도의 돈이 절약이 됩니다. 이 금액은 그동안 저희가 많은 건축주분들이 직영으로 짓는 것을 도와드리면서 그분들이 절약하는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뽑은 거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부-, 금액이 이렇게 정말 많이 절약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의심을 할 수 있겠지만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약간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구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절약되는 금액도 많아지는 겁니다. 목조주택이나, 어, 경량 철골로 짓게 되면은 여기보다 더 절약되는 금액이 적어지겠죠. 그리고 여기 금액에 더불어서 개인 건축주가 직영으로 직접 짓게 되면은 부가세를 납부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부득이하게 부가세를 꼭 끊어야 된다고 하는 경우가 있긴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끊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끊지 않는다고 해서 법적으로 문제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세금 신고할 수 있는 뭐 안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직영으로 지으면은 건축주가 부가세를 십 퍼센트 정도를 추가로 절약할 수 있어서 위의 금액에서 약 천에서 사천만 원 정도 비용을 추가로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한 금액이죠. 참고로 목조주택은 직영으로 지을 때 철근 콘크리트 구조보다 평당 건축 일, 이십 퍼센트가 적고 저렴하고 그 다음에 공정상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골조가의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비용을 차지하는데 목조주택은 골조 목수팀이 전체 공정의 육십에서 육십, 칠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정을 빼버리고 나머지 부분에서 직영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그렇게 큰 금액을 절약할 수가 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정말 목수로서 내가 직영을 한다고 하게 되면은 정말 많은 금액을 절약할 수 있겠죠.
내가 목수 팀을 이루어서 일당 불러가지고 하게 하면 되기 때문에 엄청난 돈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요. 어, 철근 콘크리트보다는 목조주택이 어, 절약할 수 있는 금액이 약간 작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량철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어, 비율적으로 전체 금액, 전체 공사 비용, 비용에서 절약되는 금액으로 따졌을 때는 철근 콘크리트 비용이 제일 많이 절약이 되고, 그 다음에 경량철골조입니다. 목조주택이 절약할 수 있는 금액이 제일 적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경량철골은 공, 공정이, 골조하는 공정이 되게 짧기 때문에 적은 비용이 들어가고 나머지 부분에서 다 직영으로서 돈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 더, 비율이 조금 더 높은 것입니다. 즉 건축 기간이 길고 공정이 복잡해 다른 골조에 비해서 비용이 비싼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직영을 할 경우가 가장 많은 돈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게 협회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으려고 하시는 분들이고, 목조주택은 한 일, 이십 퍼센트, 경량철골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지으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근 콘크리트로 지을 때, 직영으로 지을 때 비용을 가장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직영으로 이제 짓는 이 건축비에 관한 부분은 대한건축주협회 홈페이지나 얼마요 닷컴에서 들어가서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거에 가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직영건축으로 지으면 얼마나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이 비용적인 부분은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